안녕하세요. 행복하다육 조나단입니다. 오늘은 여기 keeping장에 계신 매니아분 요거 정리 영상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엄청 묵둥이 다육이들이고요. 오늘이 조금 햇빛이 좀 덜 드는 날이라서 다육이들이 조금 덜 예뻐 보일 수 있는데 그거 감안하셔서 그거보다 훨씬 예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애들도 너무 예쁜 애들인데, 자, 그러면 하나하나 요거 보여드릴 테니까 이게 다 5만원 세트로 구성이 되었거든요. 자, 5만원 세트로 10세트가 있고, 뒤에 이게 자리를 조금 줄이고 싶으신데 다육이는 워낙 많고 해가지고 오늘 제가 또 시간을 내서 영상을 찍습니다. 자, 1번 세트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세트는 이렇게 요런 화분에다가, 자, 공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지금 경기도 시흥시 거모동 837, 거모동 837 무지개 다육입니다. 여기에 오셔가지고 직접 오셔서 다육이를 가져가실 분만 오시면 됩니다. 직접 찾으러 오시고 문자도 주시고 하시면 돼요. 자, 요거는 요분이 택배를 못 하시다 보니까 여러분 택배는 불가합니다. 택배가 불가한 만큼 구성을 좀 알차게 넣어놨으니까 감안하셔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화분째로 가져가시는 거예요. 요거는 아마 라지아가 느낌이 있는데 이런 것들도 굉장히 오래 키우신 다육이라 그래요. 사이즈는 뭐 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케라리언, 이것도 오래된 종자의 다육이죠. 그리고 홍매화, 이거 좋아하시잖아요 여러분. 홍매화 좋아하시는데 이런 식으로 목대, 옆에는 엘크온 금철화 느낌이 있네요. 정확하게는 모르겠고, 옆에 시트리나도 목대가 많고 이렇게 자구도 8개나 달았어요. 8개나 달았고 얘는 뭔지 모르겠네. 그리고 긴잎적성, 요거 화분 좀 멋있는 거 들어갔는데요. 요런 화분에 들어가 있는 깃잎적성까지 해서 뒤에 마디바도 세트 구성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요거 해서 묵둥이 기본적으로 3년 이상씩 키운 애들이라고 해요. 기본적으로 3년 이상씩 키운 애들이니까 그런 거 생각하셔서 여름에 안 죽이고 잘 키우실 수 있을 거예요. 요거는 2번 세트입니다. 2번 세트 그렘린 금 외두가 들어갔고요. 외두인데 이런 화분도 전 잘 모르는 화분이긴 하지만 괜찮은 화분들, 그리고 라울 목둥이가 심겨져 있습니다. 두수도 많은 라울 들어가 있고, 이건 홍포도도 보니까 엄청 묵었네요. 이렇게 동그란 수형을 가지고 있는 홍포도. 그 다음에 얘는 무슨 자수정이네. 흑수정인 줄 알았는데 자수정.
자, 얘네들 사이즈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 12cm 정도 되는 아이들. 얘는 비치우리대 같아요. 외두로 예쁘게 키우셨는데 여기 보시면은 자구들이 좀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 것까지 생각하시고, 얘는 레드콘인가? 모르겠네. 얘도 되게 예쁘고요. 요 뒤에 얘는 이름이 선로즈 비슷한 것 같은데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뒤에는 요게 이제 손가락분 같은데 들어가 있는 러블리로즈 3두, 그리고 스아베 오렌스 군생이 되게 예쁘네. 스아베 오렌스 군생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아메치스 같아요. 무슨 뭐 미인 종류인데 예쁜 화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뒤에 요거는 아마 파랑새 같아요. 지금 오늘 물을 또 흠뻑 주셔가지고 얘네들이 물에 젖어 있습니다. 자, 3번 세트 가겠습니다. 이게 줄리아나는 아니고 수연인가? 줄리아나 같은데 수연인가? 이야, 이렇게 색깔이 예쁘니까 이게 가늠이 어렵네. 어쨌든 요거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3번 세트예요. 이게 수연이라고 하더라고요.
수연. 저쪽에서 1, 2, 3.
요렇게 해서 1, 2, 3번으로 이래서 1, 2, 3 하고 여기서 또 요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1, 2, 3.
이거는 새벽?
새벽?
예, 새벽이라 써있네. 이것도 되게 예쁘다.
오래돼서 그렇지. 오래되니까 이쁘지 뭐.
네.
이게 금방은 이렇게 이게 한두나 두두겠지.
네.
근데 이제 새끼를 치기 시작한 거지.
그렇죠.
응.
와, 이런 거 진짜 예뻐.
응.
<laughs> 그리고 이거 원정복랑금도 들어갔고, 예, 금.
원정목란 금. 응.
그리고 얘는 무슨 그런 거 같, 사라본인가?
살아보니.
비슷한데, 예.
근데 이름은 뭐 이렇게 별로 없는 게 많으니까.
이름 없는 애들도 좀 많다고 합니다. 파인로즈도 들어갔고, 이렇게.
근데 오래 오래 키워서 뭐 갖다 놓으면 말썽을 안 부리지, 이제.
네. 네. 잘 안 죽죠.
응, 응.
예. 그런 레드콘 비슷한 애도 있고, 얘는 미니마 느낌이에요.
응.
미니마 군생?
미니마 군생. 아, 이거 목대가 엄청 된 거야.
네, 군생 자구 많이 달았어.
이게 오래돼갖고. 이게 정말 뺑 돌았잖아.
네, 그죠.
응. 응.
그리고 집시?
그리고 집시 있고.
예, 집시도 얘는 괜찮다. 엄청 괜찮다.
응.
그리고 이거 손가락분?
응.
이거 손홍기 화분인가요?
아니야, 소롱기 건 아닌데 이거는 화분이 요거 화분만 해도 꽤 비싼 거지. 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
<laughs> 어쨌든 다이아몬드 스테이트듬이에요.
<laughs> 응. 응.
그거 들어가 있는.
응.
그리고 연지곤지랑 그다음에 얘는 뭐죠?
연지.
모르겠네.
뭐게 창인데 뭔지 몰라요?
<laughs> 창 뭐가 들어갔어요.
예, 뭐가 들어갔어요?
어쨌든 요거 3번 세트 5만원입니다.
예.
그리고 4번 세트 요렇게 아이스에이지 돌기금 요거 예뻐요 되게. 요런 아이도 들어갔고, 얘는 오렌지 샴페인?
아, 레드 샴페인.
오렌디. 그렇게 샴페인 종류 중에 하나래요. 그거 들어갔고, 얘는 방울복랑금 예쁘게 키우셨네. 이런 것들 하나씩 있으면 좋아요.
색상도 화려하고 많이 다
예, 이렇게. 그니까 자구도 많이 달아. 이제 가을 되면 또 성장하죠. 다음에 요런 애들, 얘는 뭐지? 백봉인가? 비스무리한 뭐 들어갔고, 얘는 오팔리나?
오팔리나.
오팔리나 목대. 오팔리나 목대가 되게 예뻐요. 잘 안 죽어요.
4도.
예, 4두나 되네. 저는 3두인데 얘는 그 무슨 흑장미 비슷한 그런 계열인 것 같아요. 저번에 확인했는데 흑장미네.
얘가
흑장미 2두, 2두짜리.
요 위에 조금 까뭇까뭇한 게, 어?
얘가 한 몸인가 보다. 한 몸인가 보다.
한 몸인데 요 위에 조금 까뭇까뭇한 게 있어.
예.
이게 탔어.
아, 조금씩 탔는데 그거는 이제 또 없어져요.
예, 그래서 나중에 없어지니까.
그리고
얘는 또 얘가 뭐 흑장미, 아, 흑장, 뭔가 하여튼 있지 이게?
몰라요? 흑수정 로즈 뭐 이런 거, 그런 거 뭐 엄청 많잖아.
그런 거지.
봐서는 어려워요. 이름도 바꾸고 그래가지고.
<laughs> 나도 이름 다 잊어먹었어 이제.
예. 걔 라우이 느낌인데 걔는 어쨌든
얘는 러우 아니야, 러우.
라우이.
먼로인데 이 러우 같아.
러우는 아닌디.
아니야?
<laughs> 근데 몰라요.
말로는 먼로라고 써있어.
처음 보는 애인데 어쨌든 그런 애 들어가 있고요.
나도 몰라.
이거는 뭐 퓨어러브랑 레티지아 맞나? 맞을 거예요.
맞아.
예, 그거 들어갔습니다. 메릭잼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4번 세트도 있습니다. 4번 세트 얘가 이름이 뭐예요?
5번 세트 아니야, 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게 5번 세트다. 5번 세트. 5번 세트. 5번 세트 휴밀리스 군생 들어가 있습니다. 휴밀리스가 아닌가?
휴밀리스 아닌 것 같아.
그거 같다. 레몬
레몬 로즈?
아니야. 맞나? 레몬 로즈가 아니라
이름 모르는 거는 가져가시는 분들이 찾았으면 좋겠어.
예.
<laughs>
이거 알 수 있어요. 이거 어쨌든 조금 많이 아는, 예.
많이 옛날에 많이 나왔던,
많이 아는, 최근에도 제가 팔았었던 것 같아. 그거 같고, 이건 라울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얘는 엘코원 철화 같아요.
철화인데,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철화 들어갔고, 카시오 적금 들어갔습니다. 요거 이런 거 화분들도 괜찮은 화분들이 들어갔습니다.
다 국산분이.
네, 국산 화분들도 들어갔고, 요거는 이렇게 우암도예인가 보다.
예, 우왕도.
우암도예. 이건 라우이 심겨져 있고, 요 뒤에는 이름이 로네반스. 요것도 굉장히 오래된 다육이죠. 오래 키우신 애들이 많습니다.
다 오래 키웠어.
얘는 뭐예요?
얘는 무슨 금이지? 얘는 퀴즈 마리아 금.
세인트? 퀸즈마리아 금이네. 퀸즈마리아 금. 퀸즈마리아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므리고 있네요, 잔뜩. 그 다음에 얘도 이름이 있는데?
<laughs> 플로라네, 플로라.
플로라.
플로라가 되게 예쁩니다. 핑크 플로라도 나쁘지 않은데 플로라는 기본적으로 얼굴이 이렇게 정갈한 얼굴이어가지고 요것도 괜찮아요.
얘는 군생인데 이름이 없어요.
뭘까요? 푸미라?
모르겠어. 어?
푸미라 아니죠.
뽀미라 아닌데? 얘 굉장히 컸던 건데 롱기시마 아니야.
롱기시마? 또 아니고.
이게 엄청 컸던 건데 달궈져 갖고 이제 목대가 생기면서 이렇게 쬐끔해지더라고.
네. 많이 봤는데.
그런 것들은 이제 3만 원씩 해서
네. 그 다음에 6번 세트. 6번 세트는 이렇게 좀 푸짐합니다. 화분째로 가는 거다 보니까. 그리고 화이트 그린이 두수 엄청 많은 거. 제가 초창기 때부터 엄청 좋아하던 화이트 그린이 분지하고 있네요. 여기 보면은 분지, 분지, 분지.
계속, 예, 많이 하는데 좀 큰 데다 옮겨주시면
예, 여기도 분지하고 얘도 분지. 그러니까 이거 화분 옮겨주시면은 분지를 엄청 합니다. 1년에 한 번씩.
많이 하지.
라울도 있고, 얘는 보니까
아리엘 군생이고, 얘도 군생.
얘는 아리엘 2두짜리. 이게 한 몸이겠죠 보통.
한 몸이지.
네, 기본적으로 그렇습니다.
대부분 다 한 몸이라고 보면, 근데 혹시 이제
예. 이게 오래 키우다 보면은 가끔 한 몸이 두 몸이 되고 그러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지. 그럴 때가 있더라고.
예.
그런 거는 뭐 내가 잘못이 아니니까.
맞아, 맞아.
<laughs>
이 안에는 분갈이 할 때 그때 아는 거니까.
근데 이게 오래 다 분갈이가 돼 있어서 어지간하면 안 건드시고 그냥 하시는 것도.
그러면 웬만하면 괜찮겠다. 그러니까 요거는 1930년도에 사신 것 같아요.
1930년도 언제니 이게?
원래 1930이라 써있네?
아, 1930.
응.
아, 창이야 이게.
1930이란 농장 있어요?
1930이란 창이야.
아, 이름이 1930이야?
아.
아,
<laughs>
저도 그냥 장난치는. 어쨌든 간에 그거 1930 이거 멋있다.
이건 <laughs>
얘는 창인데 3두짜리.
이게 1930 옛날에는 엄청 비싼 거였지. 근데 지금은
이런 이름이 있네. 이것도 멋있고, 얘는 패러독스 철화인 것 같아. 철화인데 이거 멋있어요. 이거 이런 거 멋있어. 그리고 오렌지 샴페인이라고 써있네요. 이거는 이렇게. 그리고 얘는 레티지아. 아까는 매직잼인가?
레티지아.
매직잼이 맞나봐.
아니야, 똑같은 레티지아야.
똑같은 레티지아? 아, 그런가 보다.
레티지아가 몇 개가 있으니까.
요것도 멋있어요 되게. 여러분 요거는 추천.
한 몸으로 진짜 멋있지.
이제 얘는 자구를 좀 다를 수도 있겠죠?
그렇지.
네, 그래.
군생이니까 자고를 많이 달지.
다르면은 멋있을 것 같아.
응. 이제 화분들 좋은 거 있으시.
자, 그리고 7번 세트 얘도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걔는 여름엔 자고 겨울 되면 아주 이쁘고.
그죠?
예. 지금 맞아, 그런 거야.
그라노비아 애들.
자게 될 거야.
근데 엄청 많다. 좀 있으면 잔다고 합니다. 얘는
얘가 무슨 희귀적이었는데 이름이 없어졌어.
최근에 나왔죠? 아니 그
아니야, 이게 뭔가 하여튼 이상한 이게 아니야.
크리스피 뷰티예요? 아닌가? 그건 아니죠.
이 돌기가 이렇게 이상하게 달려.
뭐 신기하게 생겼다 얘는.
돌기가 아주 이상하게 달려.
이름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 보시고 아는 분 댓글 남겨주세요.
나도 몰라.
신기하죠 이거.
<laughs>
입장이 이렇게 이상하게 막 생겼어. 멋있네.
돌기가 많이 열고.
그러니까. 얘는 완전 콜로라타 느낌.
골드 젤리.
원콜? 완전 콜로라타겠죠? 아닌가? 콜로라타는 아닌가?
얘가 골드 젤리고, 얘가 저 카시오 아니야?
아, 이게 원콜이야, 원콜.
치와와, 치와와. 원콜이라는 애구나.
이거 오래된 거야.
아, 얘 오래됐나 보다.
원콜이야.
얘는 느낌이 아라베스크 느낌이에요.
그래?
예, 예.
근데 여기는, 아, 이름이 잘못 들어갔을까?
아라베스크. 바뀐 애들도 있나.
하여튼, 참고
그러고 이것도 괜찮아요.
어우, 그거 진짜 오래됐지.
얘 뭐지?
몰라?
<laughs> 뭐죠?
나도 이름 다 잊어먹었어, 이제.
오래됐대요. 사이즈는 이 정도 사이즈. 여러분 하나씩 이렇게 오셔가지고 직접 가져가시면 됩니다.
네. 그 화분만, 그거는 화분만 25,000원짜리야.
이게 화분만 25,000원에 구매하셔가지고 봄봄?
봉봉이네 거. 응, 옛날에.
오. 그리고 이런 라조야네.
맞아요.
예, 라조야 비슷한 애 들어갔고. 그리고 이제 7번 세트. 7번 세트 가보겠습니다. 얘도 묵둥인데 이게 뭔지 모르겠네.
얘는 한 몸에서 좀 떨어진 게 있을 거야, 아마.
예, 이제 조금 떨어진 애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냥, 오래돼갖고 좀 분리된 애가 있을 거야.
이름이 뭐지 근데? 모르겠네요. 어쨌든 간에 예쁩니다.
나도 오래됐어.
그거랑 베이비 핑거, 얘도 목둥이네. 베이비 핑거도 목둥이.
얘. 얘 누구지?
그리고 이 신데렐라예요?
신데렐라는 아니고.
아, 그리니치 카울인가?
아, 그런가 보다.
응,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어쨌든 간에 이게 목대로 이렇게 예쁘게 키우는 거는 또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응, 응. 맞아.
예, 농장에서 판매하는 것도 잘 안 나와요.
그건 아니지. 이거는 옛날에, 오래된 거지.
직접 키워야지.
몇 년씩 이렇게 되니까 이 목대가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 맞아. 네, 목대가 이렇게 되고 수형 잡기도 어려워.
맞아.
얘는 뭐예요?
얘는 새벽별 철화인가? 아니면은 하여튼 그런 철화야.
오, 비스무리 뭐 한 것 같네. 이거는 창철하네요.
응.
너무 예쁘다. 이것도 예쁘고, 얘는 뭐예요? 라일락 뭐 변인가봐. <laughs> 그거 들어갔고, 요것도 화분이 예쁘네요. 이거는 물 먹어가지고 화분이 좀 무거운데 기본적으로 예쁜 화분들로 구성이 돼 있습니다. 네, 요런 다육이. 뒤에는 엘샤예요.
엘샤 같아.
양진이다, 양진.
양진.
오랜만에 보는 양진. 양진 7두 들어가 있습니다.
물 좀 먹였어야 되는데 물 안 먹여갖고.
그리고 <laughs> 크리스피 뷰티 들어갔고, 라울 군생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이트 그린이 얘도 분지하는 애인데 요건 조그만한 애. 근데 그래도 목대가 굵어가지고 묵은 애예요.
조그만데도 확 튀네. 오,
요 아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많이 많이 했네, 근데.
네. 다음 세트는 9번 세트입니다. 9번 세트는 얘는 뭔가 느낌이 있는데 청성민 뭐 그런 종류인 것 같기도 하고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거 되게 탐나는 다육인데요. 요거랑 이제 사과꽃, 누다랑도 조금 비슷하게 생겼지만 얘는 사과꽃입니다. 사과꽃이랑 요 아이도 엄청 오래 묵은 것 같아요. 이름이 뭘까? 흔한 아이긴 한데 그 다음에 얘는 라즈베리 군생. 그 다음에 골드젤리 외두짜리 하나 들어갔고요. 이런 거는 이제 화분 가격들도 꽤 나가는 화분들이죠. 이런 거는. 얘도 어떤 다육인지는 모르겠지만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라인이 물들어 있는 다육이도 있고, 얘는 에오니움인데 핑크 마녀 뭐 그런 거겠죠? 이렇게 얘도 예쁩니다. 그 다음에 릴리패드 조그만한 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알바뷰티 같아요. 알바뷰티 요거 4두짜리 이런 화분에다가 심겨져 있습니다. 알바뷰티가 아니네? 이름이 다른 이름이 붙어 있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2020년에 구매를 하셨네. 칼립스라는 다육이라고 해요. 처음 봤어요, 저. 다음 세트는 10번 세트. 10번 세트는 와, 이거는 굉장히 또 오래된 다육인데 제가 보기에는 아, 이름 기억이 안 나. 토리마넨시스 아닌가? 아니네. 페냐. 와, 페냐. 스페인 이름이네요. 굉장히 멋있습니다. 멋있고, 얘는 이름이 흑장미 삼두근생인데 아주 잘 키워 놓으셨어요. 이거는 나나우꼬미니 같은데 하엽 정리 조금 해주면 예쁠 것 같죠? 그 다음에 요런 아이들 들어갔습니다. 얘는 뭐지? 신기한 애들이 많네. 여러분, 희귀한 애들이 좀 많이 있네요. 요거는 콜로라타 느낌 나고 화분 예뻐요. 요런 거. 이거 그냥 가져가셔서 분갈이 안 하셔도 됩니다. 요번 봄에 대부분 해주셨다고 하긴 해요. 그래서 요거 화분만 또 따로 예쁜 다육이 또 심으시고, 다육이는 또 새로운 화분에 심으시고, 이런 식으로 맞춰가셔도 좋죠. 요거는 루팡이라고 합니다. 루팡. 도둑의 이름을 갖고 있는. 요거는 온슬로우겠죠? 와, 이거 물 줬더니 아주 짱짱하네요. 얘는 페리도트. 아니지, 패러독스. 패러독스 군생. 얘도 목대 군생으로 엄청 오래된 아이네. 기본적으로 3, 4년, 5년 정도 된, 아까 요런 아이는 6년 됐죠? 페냐? 2020년 6월에 사셔서 8월에 사셨으니까. 얘는 사라보니 같은데 이렇게 해서 이것도 화분째로 5만원입니다. 여러분 직접 오셔서 가져가셔야 합니다. 다음 다육이는 요거 할로윈 대품인데 요거 3만원에 화분째로 가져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이렇게 대품은 그렇게 싸게 팔기가 힘들거든요. 이게 사이즈가 높이가 한 40cm는 넘어요. 그 정도 되는 완전 대품이고, 여기는 이렇게 자구들도 많이 달고 있는, 얼굴들도 많이 달고 있는 할로윈 철화는 요런 데 보시면은 철화도 엮여 있고 막 엄청 많아요. 그래서 요런 거 갖고 싶으셨던 분들 요거 3만원이면은 대박입니다. 와서 가져가시고 다른 것들도 5만원 세트 중에서도 예쁜 거 있으면 가져가시면 됩니다. 다음 다육이는 요거는 이제 블랙 캐시미어 같은데 이렇게 목대로 엄청 두껍게 자랐어요. 블랙 캐시미어 목대로 자라도 이렇게 말랑말랑합니다. 요거는 이런 식으로 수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런 느낌은 아니지만 요런 애들도 갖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오시면 됩니다. 요렇게 요것도 화분째로 가져가셔서 3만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매니아 다육이 대신 판매해 드립니다. 한번 영상 찍어봤는데요. 여러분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가 경기도 시흥시 거모동 837 무지개 다육이거든요. 제가 여기서 판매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 오시면은 제 거 다육이도 보실 수 있고, 여기 이렇게 이런 아이들도 뭐 주말에 오셔도 되고 한가하니까요. 언제든 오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해요.